자, 오늘 말씀은 레위기 4장 22절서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22절서부터 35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 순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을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아멘. 자, 5대 제사 가운데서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아있는 특별히 속죄제와 이제 오늘 저녁에는 이제 속건제를 좀 살펴보게 될 텐데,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로 오늘까지 이제 속죄 제물에 대해서, 속죄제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속죄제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금 길게 좀 설명을 하고 계시는 이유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속죄제에 대해서는 이제 어제 말씀해 보니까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으로 세운 자들이 범죄했을 경우에 그러면 그 죄를 어떻게 용서함을 받느냐라고 하는 내용, 그리고 그 다음에가 온 백성이 이제 국민적으로 죄를 지었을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 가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죠. 자, 오늘은 누가 죄를 짓는 것에 대한 내용이냐면, 자, 22절서부터 26절까지가 족장이 지은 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족장이 지은 죄, 어찌 보면 일반적인 이제 지도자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족장의 죄, 자, 용서함 받는 방법, 그리고 27절서부터 나오는 내용이 일반 지도자가 아닌 평민들이 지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문제가 자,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특별히 22절의 내용을 보면 굉장히 독특한 표현이 있어요. 자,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자, 부지중에 범하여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허물이 있었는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찌 보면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죄의 두 가지 종류, 허물이 있고 이제 자범죄. 이 허물은 원죄로 인하여서 어찌 보면 부지중에 의도치 않는 가운데 그냥 실수로 죄를 짓는 것에 해당되어지는 게 이 허물에 대한 내용이고요. 스스로 자기가 결단하여 의지적으로 짓는 죄를 자범죄에 해당되어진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서 좀 구분을 좀 했었습니다. 자, 특별히 어제 말씀하고 같은 내용이지만 이제 부지중이에요. 부지중. 부지중, 알지 못하는 가운데 실수로 저지른 죄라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자기는 잘 모르잖아요. 자기는 잘 몰라요. 자, 그런 가운데 자기는 죄를 지었는지 잘 몰라요. 근데 23절에 보니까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는 죄를 지었어도 죄를 저지른 거에 대해서는 먼저 모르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일반적으로 이런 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찌 보면 이렇게 우리가 회개하고 이제 예배를 드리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 많은 분들이 과거에 누군가에 의해서 이게 상처를 받거나 시험에 들었거나 그런 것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스스로 어려움을 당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상처를 받은 분들은 그렇게 많은데 내가 스스로 내가 누군가에게 내가 상처를 줬습니다 라고 스스로 얘기하는 자들은 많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상처를 받은 사람은 많아요. 근데 사실은 상처를 스스로 줬는지에 대하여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 부지 중에 짓는 죄들 가운데 하나다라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나중에 보면 내가 당신 때문에 시험에 들었습니다. 내가 당신 때문에 상처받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오히려 내가 그랬어요 라고 하는 정도면 굉장히 양반이에요. 내가 그런 일을 했어요 라고 하면 양반이에요. 오히려 뭐라고 얘기해요? 에이, 그까짓 것 가지고 상처 입어? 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니까 자기는 상처를 입을 때는 입는 자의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큰 아픔이고 그게 굉장히 큰 흔적이기도 하지만 어찌 보면 상처를 준 자는 심지어 알지 못하고 심지어 알려줘도 그게 뭘 큰 일이라고 라고 하면서 굉장히 작게 여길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어찌 보면 상처를 받은 사람은 많은데 나는 상처를 줬습니다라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우리의 인생의 모습이죠. 자, 근데 오늘 말씀이 중요한 건 뭐냐면 조금 전에 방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당신이 어떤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누군가가 깨우쳐 줬을 때 그 깨우쳐 줌에 대하여 어떻게 반응하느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깨우쳐졌을 때 그 깨우쳐 줌에 대하여 잘 듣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거죠. 어떤 죄를 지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면 그것에 대하여 아, 내가 그랬었군요 라고 하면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깨우치는 가운데 예물을 드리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용서를 받기 위해서 이게 속죄제를 드리러 나가는 이런 모습만 돼도 사실은 굉장히 다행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것에 대하여 듣기를 굉장히 거북해하고 불편해하고 어떻게 보면 부정하는 가운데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속죄제에 대하여 가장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뭐냐면, 과연 내가 부지 중에 지은 죄에 대하여 누군가 알려줬을 경우에 이건 잘못한 겁니다 라고 알려줬을 경우에 나는 그 음성을 얼마나 더 어떻게 보면 잘 들을 수 있는 자세가 되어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겸손하게 그 음성을, 그 깨우쳐줌을 듣는 가운데 어찌 보면 속죄제를 드리러 가는 이런 상황, 어찌 보면 용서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들을 수 있는 자들이 경험할 수 있는 은혜들 가운데 하나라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라고 스스로 그 깨우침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래서 어찌 보면 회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회개하지 않는 것으로 인하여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도 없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죄의 용서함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무엇이냐. 죄에 대하여 깨우침을 받을 때 과연 그 음성을 나는 겸손하게 들을 수 있는 사람이냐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 오늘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들에 대하여, 잘못한 실수들에 대하여 환경을 통하여 또 알게끔 하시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에 의해서 알게끔 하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 겸손한 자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근데 대부분은 그렇지 못해요. 왜냐하면 대표적인 예가 그거예요. 심지어 옆에 있는 누군가가 깨닫게 해주신 게 아니라 심지어 가인과 아벨 같은 경우에는 가인이 하나님이 받지 못한 어찌 보면 잘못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자, 그랬을 때 하나님이 이 예배를 받지 않으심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제사에 대하여 깨닫게 하셨거든요. 그랬을 때 가인이 그 깨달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보면 하나님을 향하여 뭐가 변했대요? 예, 안색이 변했어요. 낯빛이 변했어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는 네 예배가 마음에 안 든다라고 표현하셨을 때 가인은 어떻게 반응했냐면 하나님 앞에 분노로 표현했고, 그리고 너 때문이야 라고 오히려 동생에게 책임을 전가하면서 동생을 죽이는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죄인 되어진 자들로서 죄를 깨닫게 되어질 때 그때 사실을 반응이 건강하게 반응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하나님을 향하여서 왜요? 라고 하면서 분노하는, 심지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건 잘못한 거예요 라고 말해주면 그것에 대하여 내가 잘못했군요 라고 깨닫기보다는 목사님, 제가 목사님한테 상처받았어요. 여러분, 깨닫게 해주는 것을 오히려 상처받는 것으로 이상하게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들을 수 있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러분 겸손할수록 어떻게 보면 회개할수록 용서받는 여러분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하심과 또 누군가에 의해서 깨달음을 허락하실 때 여러분 들을 수 있는 겸손한 자가 될 수 있도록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자, 족장이 지은 죄는 제물이 조금 달라요. 자, 염소를 드리게 됩니다. 어찌 보면 모든 이제 온 회중이 지은 죄, 제사장이 지은 죄가 이제 송아지를 드려야 됐다라고 한다면 이 족장은 그보다 조금 작은 제물이 이제 드려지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25절서부터 나오는 내용이 이 속죄 제물을 바칠 때, 드릴 때의 방법인데, 앞에 있는 제사장과 온 회중이 죄를 지었을 때하고의 차이는 뭐냐면, 자, 앞에 있는 제사장과 온 회중은 자, 이 피를 어디까지 가지고 들어가냐면요, 이 뭐예요? 회막 안에까지 가지고, 성소 안에까지 가지고 들어가서 휘장 앞에까지 7번 뿌리게 되거든요. 자, 근데 자, 이 족장의 죄는 성소 안에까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게 보니까 피를 손가락에 발라서 번제단의 뿔에다가, 야, 번제단의 모양이 정사각형으로 생겼는데 정사각형의 끄트머리에 이렇게 뿔처럼 4개가 나 있어요. 그래서 이 뿔에다가 그 피를 손가락에다 발라서 바르라. 그리고 동일하게 번제단 밑에다가 다 쏟아라 라고 하는 것은 같지만 성소 안에까지는 가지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26절의 내용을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제물을 드리고 기름을 드리는 방법은 동일하지요. 동일해요. 자, 그리고 나서 27절은 자, 일반 평민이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자, 이제 평민이 지었을 때는 자, 이제 뭘 드리냐면 이제 암염소를 드리도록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염소가 같은 염소인데 염소의 암수가 좀 다르죠. 그래서 암염소를 드려라. 그리고 이제 동일하게 이제 성소 안에까지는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사장이 뿔에다가 피를 바르고 이제 다 나머지 이제 피는 제단에다가 다 이제 붓는 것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제물을 바치는 방법까지도 다 똑같죠. 자, 근데 이제 32절에 보니까 자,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려거든. 그러니까 이 앞에 나오는 염소는 이제 성체예요. 어른으로 다 큰 염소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가격이 좀 많이 나가죠. 자, 근데 양 같은 경우에 이제 이 32절에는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은 비교적 가격이 좀 더 쌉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자, 앞에 번제물을 드릴 때도 자기 소득을 따라서 송아지도 드리고 그리고 양도 드리고 염소도 드리고 심지어는 목까지도 드릴 수 있었냐면 비둘기까지 드릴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헌신을 다함에 있어서는 자기의 소득 때문에, 어찌 보면 생활의 수준 때문에 나는 못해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도록, 심지어 집에서 기르고 있는 비둘기가 없으면 가서 사냥이라도 해가지고 산비둘기라도 잡아서 그렇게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 헌신과 충성은 자기의 생활 수준을 따라서 다 드릴 수 있게끔 하셨다는 거죠. 심지어 이 용서를 받는 속죄 제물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용서함을 받는 것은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회개할 수 있게끔 만드셨어요. 그래서 32절을 보니까 어린 양도 드릴 수 있게끔, 비록 어떻게 보면 비교적 가격이 좀 저렴한 그곳으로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하셨고요. 심지어 이제 오늘 저녁에 함께 말씀을 살펴볼 내용인데, 만약에 이 어린 양조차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안 된다, 생활 수준이 안 된다, 그럼 뭐라도 드릴 수 있게끔 하셨냐면 비둘기로라도 드려라. 비둘기라도. 근데 너무 가난하다라고 한다면 비둘기조차도 안 되겠다라고 한다면, 어찌 보면 산에 가서 이게 비둘기라도 잡아올 수도 있는데, 그거 시간도 어찌 보면 뭐 일하는 거 가운데 오늘 하루 일하지 않으면 내가 만약에 먹고 살 길이 없다라고 한다면 산에 비둘기 잡으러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로 그렇게라도 가난하다라고 한다면 뭐로라도 드릴 수 있게끔 하냐면 고운 가루로라도, 어떻게 보면 소제랑 좀 비슷하죠. 짐승이 아닌 고운 가루, 소제의 모습하고 비슷한 그런 것으로라도 드릴 수 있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용서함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어떻게 보면 심지어 번제보다도 훨씬 더 뭐랄까요? 더 이제 가루까지도 드릴 수 있게끔의 뭐 하나님이 배려를 하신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용서를 받을 수 있게끔. 다시 말하면 회개하며 속죄제를 드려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죄를 지은 것으로 말미암아 어렵게 하시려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용서를 받게끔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속죄 제물의 내용들을 통하여 그럼 이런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자기가 죄를 깨닫고 돌이켜서 마음만 먹으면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길 원하시는 그 마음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릴 때 회개해야 합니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이 표현은 어찌 보면 회개하라는 말씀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시는 성도들이 많아요. 근데 여러분, 회개하라는 얘기는 사실 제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은혜들 가운데 하나예요. 용서를 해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네가 마음만 먹으면 회개한다라고 한다면, 그냥 이 당시에는 어찌 보면 고운 가루로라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심지어 그 고운 가루도 이젠 필요가 없어요. 자, 무엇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를 받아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만으로 우리가 마음만 먹어서 회개만 하면 용서함을 받는 거예요. 아예 하나님이 넌 고운 가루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여 그냥 마음만 먹고 나에게 회개만 하면 내가 용서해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하죠. 여러분, 이 회개만큼 은혜의 말씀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른 것도 아무것도 필요 없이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여러분 은혜로 하시고 여러분 감사하시는 가운데 여러분 회개의 메시지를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의 말씀이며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말씀으로 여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런 거예요. 자, 여기 계속 속죄 제물을 드리는 방법들 가운데 뭐냐면 피를 뿔에 바르고 피를 제단 위에다 쏟아라 라고 하는 거. 왜 피냐? 여러분, 피는 생명을 의미하고요. 여러분, 이 피를 쏟고 바른다라고 하는 것은 죄 용서함은 간단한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명이라고 하는 대가를 지불해서 용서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과거에 구약 시대에는 어떻게 보면 제물의 생명을 들여서 어쩌면 나 대신 누군가가 죽는 거예요. 제물이 죽는 거거든요. 그 대가를 지불해서 내가 용서함을 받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날에도 어찌 보면 제물을 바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누군가가 대가를 지불해 주셨어요. 누군가가 제물을, 누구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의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개만 하면 여러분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그 은혜를 이 하루도 우리가 누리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용서는 우리 입장에서 볼 때 너무나도 쉬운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마음만 먹고 회개만 하면 누릴 수 있는 은혜들 가운데 하나지만, 사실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에 어마어마한 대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대가를 지불하셔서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건 보통 가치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갈 때, 이 회개하기만 하면 용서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인하여 감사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떤 대가를 지불하시면서까지 허락하신 은혜인지에 대하여 우리가 그 가치를 알고 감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두 가지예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죄를 깨닫도록 하시는 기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군가로부터, 어떤 사람으로부터 깨닫게 하실 수 있고요, 환경으로부터 깨닫게 하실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만약에 어떤 경로를 통하여 깨닫게 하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그 깨달음에 대하여 여러분 들을 수 있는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는데 그것을 오히려 상처로 받고, 오히려 그 깨닫게 하시는데 그것에 대하여 분노로 반응하는 여러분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깨닫게 하실 때 들을 수 있는 겸손한 그런 귀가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이 용서하심의 은혜를 누리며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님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